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위한 강지연의 백세시대 강지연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 하면 무엇이 떠오르세요? 저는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세상의 중심이라고 여겼던 델포이가 떠오릅니다. 그리스 신화는 현재 어떤 배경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을까요? 오늘은 9월에 가면 좋을 여행지 그리스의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서양 문명의 발상지인 그리스와 그리스 여행에 대해 소개해 주실 로고스교회 김운영 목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스 하면 떠오르는 것이 아테네, 스파르타, 알렉산더 대왕인데요.
네, 네, 음, 네, 예.
예, 그리스 어떤 나라인가요?
우리가 세계사를 탁 열면 뭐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문명 중에 하나가 그리스와 관련된 문명인데 에게 문명 아마 들어보셨을 거고 미케네 문명, 크레타 문명 이렇게 해서 시작한 고대 문명의 발상지이기도 하고 그보다 조금 더 지나가게 되면 우리에게 잘 알려진 도시국가 이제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네. 음,
유명한 도시국가가 앞서 말씀하신 아테네, 뭐 스파르타 이런 건 다 도시국가였고요.
네.
도시국가들이 활발하게 이렇게 세워졌을 때 세계사 속에 등장하게 된 것이 당시 제국이었던 페르시아가 이제 서쪽으로 이 침략을 왔을 때 이 도시국가 연합체하고 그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 그 엄청난 제국이었던 페르시아가 세 번이나 공격을 했지만 세 차례 다 이 도시국가 연합이 막아내게 되죠.
네.
그래서 세계사 속에 전면에 부상하게 된 것이 우리가 이제 유명하게 알게 된 스파르타라든지 아테네 이렇게 된 거고요. 그리고 나서 좀 시간이 흐른 뒤에 북쪽 지방에 있었던 도시국가 마케도니아 공화국인데 마케도니아 공화국의 그 후예였던 알렉산더 대왕이 등극을 하게 되고 알렉산더 대왕이 남쪽으로 내려와서 그리스를 통일하고 이제 동쪽으로 인도까지 제국을 펼쳤던 것이 그 유명한 헬라 맞습니다.
헬라 제국. 네.
그래서 뭐 이 그리스는 정말 세계사 속에 빼놓을 수 없는 그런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그리스는 사실 굉장한 나라인데, 그 지난해 구제금융이라는 기나긴 터널을 빠져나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8년 만에 빠져나왔고, 또 올해 7월에는 총선을 해서, 예, 우파가 압승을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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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중도 우파라고 보통 말하는, 예, <laughs> 예, 신민주당, 예.
중도 우파, 네. 민주당? 신민주당이었나요? 예, 어떻게 지금 현재는 그리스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가요?
사실은 경제 위기를 경험하면서 우리나라도 지나왔지만 8년 만에 나온 건 정말 대단한 노력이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음,
공공 부분이라든지 여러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애를 썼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집권하게 되면서 가장 큰 숙제로 자리하게 된 것이 실업 문제, 특히 이제 청년 실업, 40% 정도에 육박하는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려고 정부가 굉장히 애를 쓰고 많은 애를 쓰고 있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렇게 애를 쓰지만 사실은 눈에 보이는 가시적 성과는 크게 이렇게 드러나지는 못하고 있는, 아직까지는.
아, 그랬나요? 예.
하지만 좀 긍정적인 어떤 요인이 있다면, 그리스는 워낙 관광산업이 발달했는데 작년 그 전년에 비해서 작년도 올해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관광산업이 더 성장을 하고 있어서 아마도 재정적인 그 지원을 거기에서 받고 있지 않나.
네. 네.
그래서 희망의 좀 메시지를 관광에서 찾고 있는 것 아닐까, 예, 이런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요? 관광산업이 어느 정도를 차지하고 있나요?
뭐 좀 부풀린다면 전체 나라의 모든 경제의 절반 정도는 차지하지 않나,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네. 아, 그래요. 아, 그 유산을 잘 활용을 하고 있는, 네.
예. 그렇죠. 소위 조상덕을 좀 <laughs> 많이 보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네. 그 국민성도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문명이 굉장히 우리나라가 발생지야. 이런 자긍심이 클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정말 크다고 봅니다.
네.
일단은 처음 제가 공부를 하러 갔을 때 느꼈던 느낌은 말이 너무 많았습니다.
음.
무엇을 물어봐도 물어본 사람하고 상관없이 정말 말이 많았는데, 처음 이게 이해가 좀 안 됐는데 나중에 좀 언어도 이해하게 되고 사람들도 이해하게 됐을 때 알게 된 것은 자기들 문화, 또 자기들 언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한 이 자긍심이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강하다는 걸 이제 알게 되겠더라고요.
네.
동시에 이 그리스 사람들의 국민성을 굳이 표현한다면 흥이 많습니다.
네. 아, 저희처럼요?
네, 아마 우리보다도 훨씬 더 하지 않을까.
네. 그래요?
예, 음악이 나오면 춤출 준비가 돼 있고, 단 노래는 조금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춤출 준비는 누구나 세대를 아울러서 다 춤출 준비가 된 사람들처럼 흥이 많고 놀 줄 알고 여유를 즐길 줄 아는,
네. 네. 그러면 정말 한인들이 여행하기에는 참 또 친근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춤출 준비도 하고 노래 부를 준비를 하면 그럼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럼 그 여행지 한번 가볼까요?
네, 그리스라는 나라는 인접국으로 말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나라로 터키를 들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터키에 있는 이스탄불로 들어가는 그런 루트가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아틀란타에서 그리스를 논스톱으로 가는 비행기편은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딘가는 경유해서 가야 되는데 가장 좋은 루트로 표현한다면 터키의 이스탄불을 거쳐서 북쪽에서부터 데려오게 되는데요.
네. 네.
그리스 전체는 조지아주만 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생각보다 작네요.
예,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네.
대신 해안선이 워낙 많아서 뭐 세계 11번째로 긴 해안선을 갖고 있다.
음.
이 정도 말하니까 바닷가는 정말 많지만 전체적인 크기는 조지아주만큼이니까 거리상 부담은 그닥 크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렇게 북쪽에서 처음 만나게 되는 지역이 마케도니아.
알렉산더 대왕.
예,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마케도니아입니다. 그래서 뭐 중요한 도시는 까발라라고 하는 해안 도시가 있고, 성경에 등장하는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가 있고, 그리고는 알렉산더 대왕의 고향이기도 하고 그 교육을 받았던 자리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가 그쪽에, 예, 그렇죠.
음. 네. 스승이죠. 알렉산더 대왕의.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분의 학교가 남아있을 지역이 데살로니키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까지가 마케도니아 지역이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북부지방 여행을 한번 하고 나면 중부로 내려오게 되는데, 중부에는 크게 두 가지.
네.
하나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12신들, 뭐 제우스를 비롯한 12신들의 집이 있는 올림포스 산이, 그 높은 올림포스 산이 있고요.
아, 예. 네.
그리고 조금 더 내려오게 되면 메테오라라고 하는 중세 수도원 군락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형적으로 굉장히 특별해서 절벽 위에 수도원이 세워져 있습니다.
네.
근데 과거에는 움막이 있었고 중세 때부터 점점 점점 발달해서 지금은 그럴듯한 건축물로 지어진 수도원이 있는데, 이 수도원은 꼭 같이 보는 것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우리 옛날 007 영화 시리즈 중에서도 거기를 배경으로 영화를 찍은 것도 있을 만큼 상당히 유명한 곳인데, 여기가 중부지방에 해당되고요.
네.
이 중부지방에서 조금 내려와서 아테네로 가기 전에 꼭 들리게 되는 곳이 델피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 영어 표현을 하면 델포이라고 소개가 되는, 예, 맞습니다.
아, 델포이 신전. 네.
여기는 옛날에 신탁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신의 뜻이 무엇일까?
음.
그래서 도시국가 말씀드렸는데, 도시국가의 모든 걸 결정할 때, 특별히 전쟁이라든지 국가의 큰 일을 결정할 때는 반드시 왕이 가거나 고관 대신이 이곳을 찾아가서 신탁을 받았던, 신화 속에서는 제우스가 황금 독수리를 날려보내는데 지구의 중심이 어디인지를 찾기 위해서 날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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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두 마리의 독수리가 만난 곳이 바로 그 델피입니다.
네. 네.
그래서 델피에 가면 상징물 중에 하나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원뿔형의 모양이 있는데 이걸 옴파로스라고 부릅니다.
네.
그리스 말로는 배꼽입니다.
음.
그래서 이 지구의 중심은 여기다 라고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게 있는데, 델피에 가면 꼭 한번 보게 되는 장면이죠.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거기를 끝내고 나면 이제 남쪽으로 더 내려오게 되면 거기를 아티키 지방이라고 부르고 그 아티키 지방 안에 우리가 아는 아테네가 있습니다.
네.
아테네는 뭐 누구나 다 알듯이 세계 문화유산 가운데 하나인 아크로폴리스가 있고 아크로폴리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이 있는 거죠.
네.
파르테논 신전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건축물인데 이름에 대한 오해는 조금 있습니다. 파르테논이라는 말은 그리스어로 처녀들애라고 하는 말이고요.
네.
보통 신전은 어느 신에게 바치는 그 건물이라면 이 파르테논 신전은 아테나라고 하는 여신에게 바치는 신전인데 이 아테나 여신의 별명 중에 하나가 처녀들의 신입니다.
처녀들. 예.
그래서 처녀들의 신인 아테나에게 바친 신전, 이렇게 해서 파르테논 신전은 이제 그런 신전을 갖고 있고요. 또 하나 오해를 조금 수정할 수 있는 거는 아크로폴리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네.
보통 아크로폴리스는 아테네에 있는 아크로폴리스를 연상하게 되는데 모든 도시국가에는 아크로폴리스가 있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테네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아크로폴리스라고 하는 그리스어의 말은 아크로, 꼭대기라는 말과 도시, 폴리스라는 말이 합쳐진 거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모든 도시에는 꼭대기에 이런 신전을 비롯한 도시를 짓게 되는데 그 모든 도시국가에 있는 곳들을 다 아크로폴리스라고 부릅니다.
아, 그럼 각 폴리스마다 아크로폴리스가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워낙 아테네는 아크로폴리스가 유명하니까 그냥 우리는 아크로폴리스 하면 다 아테네 이렇게 알게 되죠.
어, 유명하죠. 예. 음,
거기다 이제 더 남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그 육지의 끝 지점을 지역이 수니오라고 하는 지역인데, 예, 여기는 그 지역의 신인 포세이돈에게
네. 순이요? 예. 아, 네.
바친 신전이, 예, 바다의 신.
바다의 신? 예, 예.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신전입니다. 그래서 거기가 이제 바다를 바라보고 세워진, 그래서 그 지역의 주신은 포세이돈이어서 포세이돈 신전이 있는 수니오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네. 음.
여행을 하다 보면 이 수니오라고 하는 곳을 가는 동안 정말 멋진 바다를 만나게 되죠.
아, 그래요?
예, 거기까지가 본토와 관련되어 있는 세계 지역이라면 아테네에서 서쪽으로 1시간 정도 가게 되면 만나게 되는 지역이 펠로폰네소스 반도입니다.
예. 네. 네.
그래서 펠로폰네소스 반도는 과거에는 육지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반도로 불렀다면 지금은 중간에 운하를 뚫어서 이제 둘로 쪼개진 모양이 돼버린 거죠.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지역을 고린도라고 하고 고린도 운하라고 부릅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고린도 운하를 지나서 펠로폰네소스 반도를 만나게 되죠.
음.
고린도 운하를 통과하는 관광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갔다가 오는 것.
네.
한 번쯤 여행할 때 꼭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고린도를 지나서 펠로폰네소스 반도를 만나면 꼭 여행해야 될 곳이 세 곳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는 에피다브로스라고 하는 곳인데 그리스 신화에 또 등장하고 있는 의술의 신인 아스클레피우스라고 하는 의술의 신이 있는데 그 신의 능력을 힘입어서 많은 환자들이 치료를 받았다고 하는 것으로 알려진 지역인데요.
네.
바로 이 아스클레피우스의 신을 숭배하기 위해서 만든 그곳에 대형 야외 극장이 있습니다.
네.
모두 14,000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야외 극장인데 지금도 매년 여름마다 연극이 공연이 되는데요. 음향시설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사람들의 육성으로 공연을 하는데 관객들 모두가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거기에 가면 꼭 한 번씩 노래도 해보고 그 무대에 서서 노래도 해보고 저처럼 이렇게 말을 해도 저 무대 그 관중석 꼭대기에서도 다 알아듣는 그런 시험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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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아쉽게도 얼마 전에 제가 갔다 왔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줄 서서 그 노래를 했나 봅니다.
오. 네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는 막고 노래는 못하게 막았더라고요.
예. 아니, 노래를 못해요?
예, 노래는 못하게 막았더라고요.
<laughs> 예.
노래를 부르면 호루라기 확 불러서 탁 자르고, 말은 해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울려서 저 꼭대기까지 다 들리는. 그래서 정말 신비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야외 극장에서 에피다브로스는 꼭 가보시길 추천하고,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도시국가 중에 하나인 스파르타를 꼭 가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스파르타는 가면 유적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요?
그 엄청난 힘이 세고 그 권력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를 침략해서 정복한 그 나라와 민족들이 정말 이 스파르타를 완전히 없애버리기 위해서 완전히 폐를 만들었어요.
예. 음. 아, 폐허가 됐구나. 예.
지금도 가보면 이게 스파르타입니다 라고 하면 마음이 짠할 만큼 거의 남아있지 않은 그 느낌 하나 얻기 위해서 가는 건데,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꼭 가보기를 원하고, 또 하나 마지막 남은 게 있다면 우리 올림픽의 기원이 되는 올림피아, 펠로폰네소스 반도의 서쪽에 있는데 올림피아를 가면 여전히 지금도 그 유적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올림픽의 기원인 그 역사를 좀 배우고 현장을 발견할 수 있지요.
네.
고대 올림픽 있을 때는 여자들은 아무도 들어갈 수 없었던 운동장이 있습니다.
네. 음.
여성은 출입 금지가 되어 있던 스타디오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남자든 여자든 달리기를 해볼 수 있다는 거.
네.
올림픽의 채화, 성화를 채화하는 곳이 바로 그 올림피아입니다.
네. 음.
올림피아의 헤라 신전 앞에서 불을 붙여서 거기서부터 지금 올림픽을 하기 위해서 하는 나라까지 성화 봉송을 하게 되는데, 바로 거기서 이제 올림픽 성화를 채화하는 거죠.
네. 네. 그 그리스 여행하기 가장 좋은 계절이 9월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이유가 딱히 있나요?
우리가 지중해 바다니까 꼭 수영도 해보시기를 저는 추천하고요.
예. 네.
몸을 담아봐야 지중해를 마음껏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또 하나 뭐 추천한다면 그리스를 이해하기 위해서 신화는 꼭 읽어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리스 신화를 열심히 공부하고 수영도 배우고 또 오늘 나눈 내용 한 번 더 본 이후에 그리스 여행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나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스 여행을 위한 가장 중요한 준비 중 하나가 수영이라고 합니다. 어느 곳을 가더라도 아름답고 잔잔한 호수처럼 펼쳐져 있는 지중해 낭만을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행복한 100세 시대를 함께하는 강지연의 100세 시대였습니다.